아, 전기전도도가 칠 점 칠.
이게 저기죠. 예.
삼 일 만에 이렇게 잎이 확 돌아온 적이 많이 계셨나요, 그동안 농사지?
아, 저희 그전에는 그렇게 없었어요.
음.
최소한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오이를 수확을 못하는 상태에서 계속 이제 이, 이 생육 쪽으로 신경을 쓰면 그렇게 시간이 걸리죠.
예, 예.
이번에는 그 발우를 처방을 같이 저기 사장님께서 말씀하셔갖고 처방을 했는데 한 이, 삼 일 후에 잎색이 이제 싹 돌아오더라고요.
예, 예. 예, 보니까 저 사진 보내주신 거 보니까 잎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잎이 확 돌아왔더라고요.
예. 음. 예, 예.
예, 예.
그래서 이제 이, 원래 잎색이 안 좋으면 전에는 계속 그 상태로 가다가 거의 이제 수확이 안 됐어요.
예, 예. 음.
그런데 이제 이번에 저기 사장님께서 발우를 이제 추천해 주셔갖고 그 뒤로 이제 한 이, 삼 일 후부터는 잎색이 돌아오고 낙과되는 게 없어요.
이 시기 때 부추 재배가 어떤가요?
제일 힘들어.
제일 힘들 때예요?
요때가.
어떤 면에서 제일 힘들 때인가요?
많이 꼬실라져 불고, 예.
아, 잎끝이 많이 탄다는 얘기죠?
잎끝이 많이 타불어.
잎끝이 많이 타고. 어. 근데 뭐 제가 볼 때 여기는 잎끝이 나간 게 하나도 안 보이는데요? 거의.
근데 이제 아까
좀 따셨나요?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?
안 땄는데, 이번에 좀 괜찮하더라고.
예.
요거야 지금 작물이, 지금 안 좋은 작물이야.
예, 예.
근데 뭐 그, 바룬가 그거 했더니 잎사귀도 좋더라고.
예, 예.
이제 요거를 항상 보면 이게 참외는 이제 다른 작물도 마찬가지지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한 이, 삼 일이 이게 나, 기후가 이렇게 꾸무리하게 됐다가 이렇게 그 다음날 화창하게 돼버리면 이게 거의 시들음병이 거의 다 버린다고요.
예, 예.
많이 시들어요. 삼 일 동안 꾸무리 하다가 많이 시들 때는 밑으로 한 동에 한 병씩 해가 간주를 한번 해봤습니다.
예, 예.
하니까 이게 안 시들더라고요.
아,
그게 보통 시-, 주기적으로 가는 게 한 이십 일에서 한 달 정도 가더라고.
예,
그리 한 동에 한 병만 밀어 넣으니까 확실히 이게 포가 나더라고요, 해보요.
예. 요새 저희가 지금 최근에 바루라는 미생물을 지금 출시를 했는데, 지금 여기 발우를 만드는 곳인가 봐요.
네, 네, 맞습니다.
좀 시스템이 어떤지 뭐 간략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아, 바로 유- 복합 미생물은 어, 물과 종균 그리고 미생물의 배지 성분인 당밀과 미네랄이 섞여 있는 어, 아주 간단한 그 조합입니다. 하지만 그 간단한 조합이지만은 이 유산균은 제주 고유의 유산 미생물로 이루어져 있고 어떤 특정화된 지역에서만 존재하는 유산균이다 보니까 그런 어, 탁월한 여러 가지 효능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.
실질적으로, 어, 저희가 농업용에도 많이 사용을 했지만은, 어, 축사 환경이라든지 또 축사에서, 어, 동물들이 먹는 사료에도 들어가 있고, 또 사람이 먹는 식품과 또 이제 추후에는 약재로, 어, 사용되게끔 하는, 어, 데이터들을 지금 가-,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이 농업적으로는 그 미생물이 토양이 기존에 있는 미생물과의 경쟁에서 좀 살아남아야 효과를 볼 수 있잖아요.
네. 네, 네, 네. 네, 네.
기존에는 이 미생물을 보통 다량 배양하기 위해서는 온도도 잘 맞춰줘야 되고 먹이도 잘 줘야 되고 그런 식으로 할 텐데 이건 어떤 식으로 배양해요?
네. 아, 예. 저희 복합 미생물은 보통의 배양 방법과 틀립니다.
예.
예를 들어서 유산균이라고 하면은 삼십칠 도의 고정 온도와 또, 아, 아주 좋은 먹이, 그 먹이가 보통은 탄소원과 질소원의 먹이로 나눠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람이 먹는 걸로 보면 탄소원은 밥, 그리고 질소원은 고기 종류가 되는 거죠.
예, 예, 예,
근데 저희 유산균은 혹독, 혹독하게 그 배양을 합니다. 저희는 질소, 아, 탄소원만 공급을 합니다.
예, 예.
질소원을 주지 않습니다. 그리고 온도도 알아서 자랄 수 있게, 아, 사시사철 현장 온도에 맞게끔 온도 설정을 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, 얘네들이 이 혹독한 환경에서 자라면서 환경에 뿌려졌을 때 그 환경 내에서 존재하면서 알아서 자생할 수 있는 효능을 내게, 낼 수 있는 거죠.
그러니까 토양에 들어갔을 때 그 토양 환경에 적응을 잘해서 이 미생물의 역할을 할 수 있다.
네, 네, 그렇죠.
이렇게 보면 되겠네요.
네.
이게 지금 배양 탱크인가요?
아, 네. 저희 배양 시설은 물탱크와 그, 아, 믹스 탱크, 그리고 배양 탱크가, 어, 매-, 배양 탱크로 이루어져 있는데, 이 여기, 지금 현재 이곳은, 아, 식품용 원료로 사용할 수 있게끔, 어, 만들어져서 소규모 배양 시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예. 저,
연구용과 식품용 원료를 공급하고 있는 배양 시설입니다.
저희가 공급하고 있는 농업용은 어디서 지금,
아, 농업용은 그 전라남도 강진군의 아, 육십 톤 규모의 그 배양센터에서, 아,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여기 강진에 있는 거?
네, 여기, 여기입니다.
예.
이제 강진 배양센터는 이렇게 그, 그 되어 있는데, 이쪽은 배양시설과 옆에는 이제 사무동이 있는데, 배양시설 아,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물탱크와 컨트롤러, 그 다음에 믹스 탱크, 그 다음에 배양기, 오 톤 배양기 여섯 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예, 기업부설연구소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, 여기서 들어오시면은, 어, 연구원 저희가 세 명이 현재 제주도에 있고, 육지에는 지금 두 명의 연구원이 환경 파트 쪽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는, 어, 저희가 배양하고 있는 복합 미생물의 품질 검사와 효능 테스트를 아, 진행하고 있는데요.
예, 예.
아, 실질적으로 저희 유- 유산균이 뭐 농업용에도 많이 쓰이지만은 이제 환경이라든지 그 동물의 사료 그리고 어업 쪽 양식업에도 이제 준비되고 있기 때문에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근거 데이터 마련이라든지 저희 유산균을 투여해서 그 거래처의 환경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뭐 그런 서비스도 여기서 어, 진행되고 있습니다.